페이지 수궁가 오른쪽 잠깐만 봅시다. 제목 수궁, 물에 있는 궁궐. 아, 용궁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일단 내용 자체가 어때요? 비현실적일 거예요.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전기적이다. 제목이 수궁가예요. 가. 노래란 이야기인 거죠. 이거 판소리 사설이에요. 사람 앞에 앉혀놓고 공연하는 거. 밑에 별주부, 주부는 계급이에요. 그 관직 이름이야. 충성심 높은 관료 계급에 속하는 인물로 일단 밑줄. 출중한 소신과 언변을 가지고 토끼의 간을 구하려는 임무를 맡고 있다. 용왕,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의 생명까지 위협하는 횡포를 부리며 횡포를 부린다. 신하들에 대해 차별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별주부는 충성심 높은 관료 계급을 대표하는 전형적 인물이고, 용왕도 역시 조금 높으신 분들 전형적 인물인데, 여기에서의 이 용왕은 결국에 누구랑? 토끼랑 대립을 이루고 있습니다. 토끼가 주인공 아닌가? 주동인물. 용왕은 반대로 이기는 거니까 반동인물. 용왕은 이 극 전체에서 어떻게 비판의 대상이 될 겁니다. 저런 나쁜 자식 이러면서. 별주부도 따지면 뭐 나쁜 놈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밑에 갈래는요, 판소리 사설이래요. 판소리로 연행, 영어로 따지면 플레이 되던 거, 공연되던 거, 공연되던 것을 문자로 기록한 겁니다. 이 작품은 조선시대 판소리 사설 중 유일하게 동물 우화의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에요. 핵심 돋보기, 우의적이다. 사실은 사람들 비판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걸 동물 세계에, 용궁 세계에 빗대서 얘기해 주는 거지. 우의, 돌려 말하기, 빗대어 말하기, 토끼와 자라던 동물에 빗대어 인간 세태의 부정적 측면을 풍자하는 거다. 결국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인간 세대의 풍자다. 해학, 크크크, 크크크. 솔직히 우리 웃기지 않아. 근데 그냥 웃기다고 생각해줘. 우스꽝스러운 행동과 말을 통해 해학성이 나타납니다. 이중적 언어는 겉다르고 속다른 말이냐가 아니라 지배층의 언어인 한문투와 서민들의 일상적인 어투가 혼재되어 나타나 있습니다. 아, 판소리를 지배층도 즐기고 서민들도 즐겼구나. 밑줄, 다양한 계층이 작품을 즐겼을 거라는 게 나타납니다.
다음 페이지 뭐 볼 거 있을까? 네. 오른쪽 또 확인할게요. 용궁. 이 작품은 전체적으로 용궁과 산속을 배경으로 하나 여러분 시험 범위는 토끼의 간을 구하러 갈 임무를 정하는 사건이 용궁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다. 구성은 발단전개 위기절정 결말 줄거리니깐요. 됐고 주제는 늘 중요하지 않나? 허욕에 대한 경계와 위기 극복의 지혜. 허욕에 대한 경계는 누구 얘기하나? 용왕 얘기하는 거죠. 위기 극복의 지혜, 요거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인 건가? 토끼에 관한 거죠. 근데 허욕에 관한 경계는 토끼한테도 해당이 되지. 별주부가 엄청나게 입 털어서 막 꼬실 때 너 가면은 여기 위험하잖아. 너 금방 죽어. 너 다른 동물들 밥 뺏기 안 돼. 근데 딱 봤을 때 너 굉장해. 괜찮아. 용궁 가면 큰 벼슬 할 수 있어. 어느 정도냐면 장군급의 벼슬 할 수가 있어. 아, 그래? 가면은 미녀도 엄청 많아. 먹을 것도 엄청 고급이 많다고. 뷔페 가고 싶다. 뷔페 가봐야 맨날 초밥밖에 안 먹고 있지만. 그냥 오늘 저녁 초밥으로 할까? 좋아. 몇 개 정도 먹어야지. 한 20개 정도 먹어야 되는데. 그 정도 먹어줘야 되지 않냐?
20개요?
왜? 더 먹어야 되지 않냐? 여기 이렇게 가다 보면은 거기 있는 초밥 지역이 괜찮던데. 이렇게 도로변에 있는 거.
홈플러스 쪽에 있는 거 맛있어요.
건너편에. 이쪽에. 괜찮던데. 여기 2층에 있는 서봉수 초밥인가? 거기도 괜찮아. 그렇다고요. 임금에 대한 충성심, 목숨 걸고 바다 생물이 육지로 간다라는 것. 별주부 얘기죠. 부당하고 무능한 집권층에 대한 비판과 풍자. 어쨌든 하나 단어 더 기억해 놓읍시다. 뭐라고? 우의적이다 라는 단어 기억해 둡시다. 당대 현실을 비판하고 있어요. 그러면 별주부는 좋은 놈이기만 하냐? 아니야. 시키면은 시키는 대로 하잖아요. 그리고 내가 임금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주겠다. 우직한데 약간 좀 왜곡된 우직함이죠. 명분에 사로잡힌 관료층의 어리석음, 관료층. 용왕의 병을 고치기 위해 토끼를 잡아오라. 지들 살겠다고 다른 놈 배가르겠다라는 이야기죠. 지배층의 횡포를 보여주고 있다. 밑에 나와 있는 단어 뜻은 이렇게 한번 보세요. 뒤에 본문 읽으면서 따로 읽어드리지 않을 거니까. 앞으로 돌아오시고 수궁가 시작해봅시다. 용왕이 병이 나서 죽을 지경에 이르자. 용왕, 지배층, 비판의 대상.
용왕이 근데 용왕이 아니죠. 돌려 말하는 거. 우의적이다. 혹은 우화적이다. 용궁에서 회의가 열린다. 용왕은 토끼의 간이 병을 날 수 있게 했다는 걸 보고 신하들에게 토끼의 간을 구해오라고 하나 어느 누구도 나서지 않는다. 회의의 내용 뭐예요? 토끼의 간을 구하러 누가 갈 것인가? 요것이 회의의 내용이지. 세상에 이거 글의 종류 뭐라 그랬어요? 판소리 사설이라고 했죠. 안일이는 그냥 쉬운 말로 쓰면 말하듯이, 더 고등학생스럽게 이야기를 하면 사설조로 이야기합니다. 그냥 말하는 거야, 말. 대사. 중중몰이는요, 노래하는 거예요. 중중몰이, 진양조, 그 다음에 또 밑에 뭐 나와 있는 거 있나? 중중몰이, 요 정도 나와 있는데, 요것만 기억할까요? 진양조가 가장, 자장이라고 쓰고 있어. 가장 느려. 중중몰이는 좀 중간 빠르기인데 살짝 조금 빠른 느낌. 이렇게. 안단테 안단티노 이런 거로 비유해주면 좋은데 아, 내가 부족해서. 라르고 렌토 아다지오 안단테 안단티노 너네 하지 않냐? 노래로? 모데라토 알레그레토 아직도 하지 않나? 그래요. 됐어. 딴소리 하지 않을게요. 한참 이렇게 할 적에 해운공 방계라는 놈이 열 발을 쩍 벌리고 엉금엉금 기어들어오며 신의 고향 세상이라. 신의 고향은 세상이라. 여기에서의 세상은 어디 이야기하는 거야? 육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푸른 시냇물에 가만히 몸 숨겨서 천 개의 봉우리 만 개의 골짜기를 바라보면서 산중 토끼, 달속 토끼, 안면이 있사오니 저 토끼가 어떻게 생겼는지 압니다. 소신의 엄지발로 토끼놈의 가는 허리를 바드드드드 집어다가 대왕님 앞에 바치겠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저를 보내주세요의 근거 뭐예요? 첫 번째, 육지가 내 고향이다. 두 번째, 개 얼굴 안다. 세 번째, 엄지발이 있어서 잡아오려면 힘써서 끌어올 수 있다. 아니 그럼 너도 그러면 신하란 말이냐? 네, 물고기 떼는 다 마찬가지요. 어? 뭔 얘기하고 있는 거야? 용왕은 어떻게 진짜 말 그대로 물고기처럼 생긴 애들만 자기 신하라고 생각하는데 이 꽃게꽃게 얘는 좀 다르게 생겼잖아요. 너 그렇게 생겼는데 물고기야? 예, 저 물속에 사는데요. 아, 꼴보기 싫어.
저 엄지발만 톡 떼어내어서 쫓아라. 공론이 미결, 그 이후에 이야기를 나누는데 회의가 아직 미결, 답이 나오지 않았을 때에. 일단 여기 체크. 용왕은 이 누구? 개를 무엇만 보고 외양만으로 신하를 판단하는 어리석음을 보여주고, 저놈 팔다리를 잘라라 이 이야기잖아요. 자기 신하들한테도 횡포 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지. 뭐야? 조폭 두목도 아니고. 영덕전 뒤로 한 신하가 들어온다. 눈이 작고 다리가 짧고 목이 길고 주둥이가 까마귀 부리처럼 푹 뾰족하다. 가슴과 등에다가 방패를 쥐고 여기까지 끊어. 뭐? 외양묘사. 앙금앙금 기어들어와 몸을 굽혀 공손히 두 번 절하며 상소를 올리거늘. 누구예요? 별주부. 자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별자가 자라 별자니까. 받아보니 별주부 자라라. 별주부 자라의 외양묘사. 너의 충성은 지극하나 세상에 나가면 인간의 진미가 되어 자라탕으로 죽는다. 너 사람한테 잡히면 음식돼. 그 안이 원통하냐? 별주부가 말하기를 소신은 손발이 넷이라. 물 위에 둥실 떠서 망보기도 잘하고 인간에게 낭패를 당할 일이 없습니다. 세상에 아까 그 꽃게꽃게와는 달리 어떻게 별주부 걱정해주고 있는 거죠. 왜 그래? 조울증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얘가. 바닷속에 태어나 토끼의 얼굴을 모르니 얼굴 하나만 그려다 주시면 꼭 잡아다 바치겠습니까? 너 자신 있어? 네. 근거가 뭐야? 일단 손발이 4개고요. 망보기 잘 하고요. 잡힐 일 없습니다. 하지만 토끼 얼굴을 모르니 그림 하나만 그려다 주세요. 토끼를 본 적도 없으면서 토끼 잡으러 간다고 나서고 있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무모하지 않나? 화사자를 불러라. 그림 그리는 놈 불려라. 화사자는 누구예요? 그림 그리는 화공이에요. 토끼 얼굴을 그린다. 유리같이 맑은 수면의 동정호처럼 청혹색의 벼루를 가져다가 수놓은 고운 비단 같은 가을 물결 거북이 연적을 옆에다가 두고 벼루 두고 연적 두고 오징어로 먹을 가라. 아, 귀여워. 양두 화필 붓인데 양쪽에 털 달린 붓.
양두 화피를 듬뿍 풀어서 붉고 푸른 여러 빛깔을 두루 묻혀서 이리저리 그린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누구 이야기? 화공이 그림을 그리는 모습, 행동 묘사 보여주고, 벼루 갖다 놓고 연적 갖다 놓고 먹 깔아 놓고 붓 가져오고 열거도 쓰여 있구나. 토끼를 그리는데요. 어떻게 그리냐? 천하명산 승지, 경치 좋은 강산, 경계를 보던 눈을 그리고 두견새 앵무새 지지 울 때 그 소리를 듣던 귀도 그리고 복래장상 운무, 구름과 안개, 이건 단어 없으니까 구름과 안개 속에서 냄새 잘 맡던 코를 그리고 난초지초 온갖 향초 꽃 따먹던 입을 그리고 대한 추운 겨울 엄동설 한풍 눈과 찬바람 맞던 털을 그리고 만화방창 온갖 꽃이 피어있는 화림 꽃숲에 펄펄 뛰던 발을 그리고 신농씨가 심어놓은 상백초 뜯어먹고 이슬을 털던 꼬리도 그렸더니 두 귀는 쫑긋, 두 눈은 도리도리, 허리는 늘씬, 꽁지는 뾰족, 왼쪽에는 청산, 오른쪽에는 녹수라. 아, 토끼. 이렇게 입, 아씨, 토끼인데. 아, 어떡하지? 토끼인데. 토끼. 왼쪽에 이렇게 산도 그리고, 오른쪽에 물 흐르는 것도 그리고, 청수, 녹수, 청산, 애구분, 장송 옆에다가 소나무도 그렸어. 휘드러진 양류 속에 버드나무도 그리고, 들락날락 오락가락 안가지춤 기는 듯이 그림 속의 토끼를 얼핏 그렸습니다. 이런 거지. 솔직히 너무 쓸데없는 짓 하고 있지 않나? 그냥 범인, 뭐지? 현상수배범처럼 얼굴만 그렇게 몽타주처럼 그려도 되는데 배경까지 그리고 앉아있어. 다음 페이지. 아미월산에 달에 살던 반륜퇴가 이보다 더하겠는가? 무슨 말 하고 싶은 거야? 아따, 잘 그렸다. 옛다, 별주부 네가 갖고 나가라. 안일이 말하듯이 별주부가 토끼의 화상 그림을 받아서 목덜미 속에 집어넣고 꽉 움츠려 놓으니 물 한 점 들어갈 배만도 물 들어갈 배 만무하지. 완전히 방수 잘 됐어요. 사은숙배 엎드려 절하고 하직 인사한 후 본댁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때 주부 모친 자라의 엄마가 있어. 자라라도 쏘.
수수천년이 되어서 쌀만하도 먹지 못할 자리다. 자라였다. 무슨 말이냐? 엄청 늙었어. 어떻게, 얼만큼? 먹어도 맛이 전혀 없을 만큼 늙었어. 바로 요게 늙었어를 저렇게 표현해줬다. 이러한 부분들이 해학적인 부분들인 거지. 아들 주부가 육지로 간다라는 말을 듣고 울며 불며 못 가게 만류를 하는디 왜? 걱정되니까. 걱정되니까 어떻게 울면서 이야기해? 신나게 이야기하지 않죠. 진양조. 아주 굉장히 느리게 하소연하듯이 이야기하는 거죠. 여봐라 주부야, 여봐라 별주부야. 네가 육지에 간다고 하니 도대체 뭐하러 가느냐? 길게 탄식하고 병이 든다고 누가 나를 구하며, 야, 내가 엄마인데 엄마 아프잖아. 누가 병간호할 거야 너 가면. 이 몸이 죽어서 까마귀 솔개의 밥이 된들 누가 손뼉을 후드려서 휘우쳐 날려줄 이가 네가 있단 말이냐? 너 육지에 나가서 죽으면 까마귀하고 솔개의 밥이 돼서 시체 뜯어먹일 텐데 네 시체 뜯어먹을 때 누가 걔네들 쫓아줄 것 같아? 아들, 안 돼. 위험한 곳엔 들어가지 마라. 별주부 모친에게 어디가 있냐? 별주부 모친에게 있어서는 뭐? 임금에 대한 충보다 개인의 안전 혹은 부모 모셔라 라는 효가 더 중요한 가치야. 하지만 별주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지로 나가려고 하죠. 효라든가 개인의 안위, 안전보다는 충이 더 높은 가치야. 별주부한테는. 서로의 가치관이 달라. 나라의 환후가 계시옵시고 약 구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기특하다. 또 갑자기 말이 바뀌었네요. 충성이 지급하면 죽는 법이 없다. 아, 듣고 봤더니 별주부의 엄마도 그래, 충이 최고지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사연을 몰랐다가. 그럼 수로 육로 이만리를 무사히 잘 다녀오라. 절하고 작별하고 침대에 돌아오는데 그때 주부 마누라가 있어. 이놈이 어디로 장가를 들었는고 했더니 소상강으로 장가를 들었겠다. 아, 주부 마누라의 고향은 어디야? 소상강이야.
태코를 부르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있으면 춘천 때, 제주 때 이런 거, 그런 거 태코를 부르면서 아이고 여보 소상강나리 세상에 가신다니 당상에 백발노친 어찌 잊고 가렵니까? 오냐 내가 아이고 지고 울고 마누라 네가 지금 내가 떠난다니까 울지만 내가 너를 못 잊고 가는 일이 하나 있다. 사실은 여기에 못 잊고 간 아니고 못 믿고 가는 일이 하나 있다. 내가 먼 길 떠나서 육지 가는데 너 마누라 믿지 못할 게 하나 있어. 그렇게 뭘 못 믿어요. 다른 게 아니라 제 너머에 남생이라는 놈이 지 주제에 나하고 사촌간이라고 얘기하고 다니면서 생김새가 나랑 비슷해. 가만가만 자주 돌아다니는 게 아마도 내가 오래 바라보니 수상하단 말이야. 그놈 몸에서는 노랑내가 나고 내 몸에서는 꼬순내가 나니 그렇게 조짐을 잘 알아내어 부디 조심 잘 차렸다 라면서 뭐 하는 거예요? 나 멀리 떠나니까 마누라 바람 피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남생이 제 조심해. 단단히 단속한 후에 수정문 밖을 나서서 세상 경계를 살피고 나오는데 꼭 이렇게 나오는가 보더라. 됐나요?
근데 안일이랑 진양조랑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그럼?
네. 아니요. 같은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안일이는 그냥 말하듯이 하는 거고 진양조는 그냥 작게 말한다는 그런 걸 표현한 거예요.
안일이는 이렇게 말을 하는 거고 진양조, 중중모리, 휘모리, 중모리 이런 건 노래하듯이.
음.
그러니까 그렇게 뮤지컬로 할 때 말하는 대사는 안일이고 노래 부르는 거는 그거예요. 아, 그 얘기를 해줬어야지. 들떨어지는 거. 자, 옆에 여기다가 또 쓸게요. 판소리의 구성 요소 세 가지라고 합니다. 창, 안일이, 발림 요렇게 세 개예요. 창은 노래하는 거고 안일이는 말하는 거고 발림, 발림, 발정처럼 보이냐. 발림, 얘는 몸짓 이렇게 있고 옆에 북치는 아저씨 하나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하지. 북치는 아저씨 고수. 됐을까요?
어휘가 뭐 어려운 건 없는데 그래도 고전 작품들은 항상 저기 뭐야 단어 뜻 물어보니까 꼭 확인하시고. 1번 서민의 언어와 양빈의 언어가 혼자하고 있습니다. 어허. 고사를 활용하여 인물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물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는 있지. 거기에 고사를 인용하고 있나? 나쁘지 않아. 이렇게. 어디냐고? 앞에 찾으러 갈까요? 고사를 인용해서 어디가 있을까? 이러한 부분 신농씨 이야기하는 것들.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딱히 뭐 저거 하나 정도 때문에 됐고, 그래서 어쨌든 O 하시면 되겠고, 다음 그래도 하나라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큰일 났네. 페이지 넘기고 있네. 윗글에서의 느껴지는 주된 미의식. 아, 이거 완전 옛날 건데 나머지 거 신경 쓰지 마세요. 하나만 기억해. 별주부전은 골개미. 밑에다 써. 크크크. 하나만 더 쓸까? 풍자 비판. 미의식 이거 나오는 거 학교 시험에서 본지 나도 거의 한 7, 8년 되는 것 같은데. 자연의 질서나 이치를 의의 있는 것으로 존중하지 않고 추락시킬 때 풍자 비판하면 그걸 골개미라고 합니다. 별주부를 통해 비판하고자 하는 건, 와, 내 윗사람 살겠다고 남의 배 째는데 그것을 목숨 걸고 나가서 도와주고 있지. 2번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어리석은 신하. 됐을까요? 옆에 나와 있는 4번, 5번 두 문제 딱 1분만 드려볼게요. 시작!
너무 즐겁지 않고 신나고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런 수궁가? 4번의 답은 몇 번? 3번. 풍자, 잠깐만. 풍자, 대상을 희화화하고 있다. 풍자, 일단 규칙적인 음보, 운율이 있는 문장, 음성상징어 곳곳에 쓰이고 있고요. 호흡이 빠른 문장, 상황의 긴박함, 딱히 긴박하지는 않지. 풍자적 표현, 얘도 그렇게 크게 이 부분에서만큼은 크게 드러나 있지 않죠. 그래서 니은, 디귿 정도 확인할게요.
근데 규칙적인 음보가 어딨어요?
규칙적인 음보는요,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주로 사음보예요. 여기. 여봐라 주부야, 여봐라 별주부야. 네가 세상을 간다 하니 무엇하러 갈라느냐.
거기는 A가 아니잖아요.
일단 요 부분, 그 다음 죄송해요. 앞부분에 와서 요런 거지. 천하명산 승지경계, 경계보던 눈 그리고 두견행모 지지울 때 소리 듣던 귀 기울여서 사음보 이런 식으로 됐을까요? 좌편 청산이요 우편은 녹수라. 녹수청산, 애굽은 녹수청산에, 요 정도는 녹수청산에, 애굽은 장송, 휘드러진 양류속, 들락날락 오락가락 안가주춤 기는 듯이, 그림 속에 토끼 얼핏 그려, 뭐 요 정도겠지 뭐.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사음보로 떨어질 것이다. 그럼 옆
3번은 왜 1번이 아니에요?
3번에 권위, 별주부는 지도자는 아니니까요.
아, 별주부를 통해?
네, 별주부를 통해. 그래요. 5번의 답은 1번 정도 될 것 같네요. 일단 보기 읽고, 수궁가는 청중의 다양성과 판소리 연행의 특징으로 인해 주제가 다층적이다. 똑같은 거 보고 평민들이 느끼는 거랑 양반들이 느끼는 거 다를 거라는 거겠지. 충효열과 같은 유교사회의 전통적인 윤리규범과 가문의식, 명망을 얻으려고 하는 가치관 등을 반영한 한편 지배층의 무능과 횡포, 위선적인 면모를 폭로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툭 잘라놓고 앞에 거는 누구? 지배층들이 느끼는 것. 뒤에 것들은 서민들, 평민들이 느끼는 것들. 이처럼 수궁가는 조선 후기 당대에 상충되는 이념적 지향을 대변했습니다. 용왕이 육지로 가겠다라는 별주부의 의사를 수용했다. 지배층의 무능한 면모를 파악하고 있다. 육지로 보내주세요. 그래, 네가 갔다 와라. 무능력하니까? 그거는 아니지. 어떻게 해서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겠다라는 것. 그러니까 일종의 횡포를 파악합니다. 요 정도가 되겠지.
방계 무시하며 팔 잘라냈어. 지배층의 횡포. 주부 마누라가 어머니 언급하면서 별주부를 말립니다. 효에 대한 윤리의식. 별주부가 아내 단속하고 바람피지 마라. 여성에게 정절 요구한다. 주부 모친이 용왕을 위해 세상에 나가려는 별주부를 기특하게 여긴다. 충을 중요시 여기고 있다. 괜찮죠? 틀린 건 1번. 됐을까? 네.